어, 너무 고급지다.
와, 진짜 보석함인데?
지금 놔드린 거는 이제 작은 한 입들 올려드렸고요. 우렁으로 만든 타르트입니다. 진례에서 나는 우렁을 잡내를 없애기 위해서 트러플 오일을 발라서 훈연해드렸고요. 된장 베샤멜 소스, 그리고 샬롯 피클, 그라나 파다노 치즈, 송어알, 그리고 가장 위쪽에는 이제 허브 딜 올려드렸고요.
음.
왼쪽에는 이제 김해 평야에서 나는 쌀로 만든 쌀칩입니다. 그래서 위쪽에 보시면 레몬겔, 그리고 산초 캐비어, 아귀간, 그리고 식용 가능한 꽃이랑 딜 올려드렸고요.
아, 쌀. 너무 예쁘다.
이거 우렁 타르트부터 먼저 주세요.
어, 요거부터 우렁 타르트.
어, 향이 너무 좋아.
어, 되게 근데 특이하다, 우렁을 넣어서.
어, 치즈랑 이 된, 된장 베사멜
트러플 크림 파스타 먹는 기분이에요.
아.
한 번에 먹어야 돼. 너무 부드러운데 사실 우렁 올린다고 그래서 나는 흙내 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음, 음, 흉내가 전혀 없는데?
흙내가 전혀 안 나고 식감이 너무 쫄깃해.
음.
음.
크림 뇨끼 먹는 것 같지 않아요?
안에가 보들보들하니.
네.
트러플 향이랑 끝에 우렁 살이 남아있어서 음, 너무 좋다.
우렁도 항상 쌈밥 이런 걸로 먹었지. 이렇게 타르트로 먹는 거는 처음이라 되게 낯선데 너무 잘 어울린다.
그럼. 양이 작다 근데. <laughs> 양이 쓰리 코스를 먹을만 하네.
좀 크게 만들었으면 좋겠다, 이만한.
음. 아유, 쌀집 한번 가시죠.
맞지?
아, 근데 이거 먹기 아깝다, 이거.
너무 이뻐. 작품이에요, 작품. 약간 갤러리 온 것 같지 않아요?
이건 그림이지 진짜. 아, 화가 날라고 그래.
야, 이게 이거 아, 아, 아귀간이라 했나?
아우, 간. 네. 얘가 산초 캐비어하고 레몬겔이라고 합니다.
산초 캐비어. 아, 근데 이게 조화롭네. 이 레몬이랑 다.
음. 어, 되게 독특하다, 이 산초 캐비어?
산초 캐비어 너무 맛있어.
너무 금방 없어져서 모르겠는데, 난.
이게 양이 적으니까 자꾸 밑에를 막 이게
그러니까 더 없나 찾게 되지.
좀 더 넣어주든가 크게 만들지 조금 더.
이거 드세요.
아, 진짜? 아, 미안한데.
다 먹었어?
네. 하나만 같이.
아, 나래 욕심부리네.
아, 아, 아,
빨리 먹어. 이것만? 그것만? 이것도?
아. 어.
이거.
아, 언니 괜찮아요?
어, 난 괜찮아. 너무 맛있어. 아, 작은 한 입들 너무 귀엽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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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회야?
어, 아, 나, 나.
물회야? 아, 참, 이게 웃기냐, 세 개 와 있는 거.
요거는 이제 여름 해변 준비해드렸고요. 숙성시킨 광어 이용한 물회입니다. 위쪽에 보시면은 칠산 참외 장아찌랑 그리고 해조류인 세모가사리, 한련아잎, 깻잎 초장 이용한 초계 육수 넣어드렸습니다.
아,
샐러드 드시는 것처럼 광어를 육수에 적셔서 아래 야채랑 위에 있는 참외 장아찌 함께 드시면은 이제 맛있게 물회 드실 수
같이 먹어요?
아, 참외장아찌구나, 이게.
있습니다.
육수에 푹 적셔서. 음, 이거 뭐야? 회랑 식감이 잘 어울려요. 부드러움과 아삭함.
초장을 닭육수로 한다고? 음. 처음 들어보네.
어머.
아, 음. 음. 이거는 나래 레시피에 좀 있었으면 좋겠다. 음.
야, 파인 다이닝은 어떻게 내가 할 수가 없... 너무 고급지다.
와, 회도 숙성 너무 잘 됐어요.
와,
나는 확실히 숙성회를 좋아해서 그런지 이 풍미가 아, 어떡해.
너무 부드럽다.
와, 이거 대접에다 줬으면 좋겠다.
이 밑에 소스가 너무 맛있다. 사실 참외만 빼면 우리 일반 물에 들어가는 재료 다 들어가 있는 거거든, 사실.
참외가 맛있다.
음. 근데 이게 참외가 한몫한다. 사실 회랑 참외랑 같이 먹을 생각을 안 하잖아.
음.
근데 이걸 진짜 잘하셨다.
참외 장아찌는 어떻게 만드신 거예요?
참외 장아찌는 저희가 이제 설탕이랑 그리고 물엿을 이용해가지고 수분을 쫙 빼서 한 이 주 정도 숙성을 한 다음에 물에서 이제 염도를 뺀 다음에 피클처럼 만듭니다.
근데 셰프님 왜 이걸 만들 생각하셨어요?
그러니까 회를 그냥 먹는 것보다 김해에서 나오는 칠산 참외가 있거든요. 그걸 장아찌로 만들어서 같이 즐기면 어떨까 싶어서 만들게 됐습니다.
아,
김해분이세요?
아니, 저는 부산, 부산이고 지금
아,
이거 부산 사람 아닙니까?
아, <laughs>
아이고, 또 부산 아니고요.
부산인겨.
네.
저는 어 부산.
나래 목포 아니야?
저 목포요.
어. <laughs>
<laughs>
우리 뭐 또 거기 가면 또 뭐 그 사람 되는 기지 뭐.
그러지 그러지. <laughs> 오빠 대접을.
아, 이거 육수가 맛있는데?
이거 마시게 되네.
아니, 육수가 맛있어.
음.
음.
야, 여기 그냥 새콤하니 그냥 입을 아주 속을 적당히 놀려주네.
제가 물회는 그렇게 안 좋아하거든요. 약간 시고 차고 맵고 막 그래서.
음, 음, 음.
근데 그런 게 별로 없어요. 이게 담백한 물회예요.
맞아.
아, 이게 맛있어. 육수가 진짜 괜찮아.
그 참외 장아찌를 너무 잘 담은 게 너무 아삭거려. 음. 샐러드야.
샐러드야.
샐러드야 그냥.
그러면 끝날 때까지 이렇게 작은 데다 나오나? 아, 저게 엄청 분주하다.
그러니까.
맛봤어? 간?
어.
간 봤어?
나도 뭐 여기서
간책하고 옆에 테두리 좀 닦아주고.
왜냐면 지금 코스라는 것이 원래 좀 시간을 두고 먹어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한식 뷔페처럼 때려 먹으니까.
그렇지. 여섯 명이 와서 그냥 때리니까.
음.
테이블 바로 준비해야 되는데 지금. 지금 바로. 최대한 모아 얘들아. 모아 모아.
나는 아귀 루즈가 너무 기대가 돼.
무엇인지 궁금해요. 저 아귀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구수육 때문에 부산을 가요.
진짜?
네. 와, 뭐야?
어?
수, 수박 아니에요? 수박?
이거 진짜 수박 아니야?
수박 같은데? 우와, 이게 뭔 일이야?
이게 뭐야 이거?
아, 수박을 초래했네. 여름 과일이니까.
아, 아 수박처럼?
어.
요거는 이제 아귀 루즈, 아귀 튀김 준비해드렸습니다. 루즈는 불어로 붉다라는 뜻이고요. 말씀하신 것처럼 수박을 표현한 디시고, 부추 액젓 크림 소스는 수박의 껍질을, 그리고 붉은 아귀 튀김은 수박의 과육, 그리고 위에 올려드린 먹물 마요네즈는 수박의 씨를 네, 표현해드린 겁니다.
아, 먹물 마요네즈구나.
드실 때는 옆에 부추 액젓 크림 소스 찍어서 드시고, 다 드신 다음에 초석잠 장아찌입니다.
부추 액젓?
장아찌 마지막에 드시면서 이제 입안 마무리 하시면 되십니다.
스프 같기도 하고. 야.
이걸 잡아서.
이것도 핑거푸드래?
아, 아, 아닌데 나는.
아, 손으로 하려고 그래, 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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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으로.
와, 아, 와, 어, 언니 보여요? 탱글탱글한 거.
와, 뭐야, 게살이야, 뭐야.
우와, 우와.
와, 뭐야, 이거 진짜 게살 맛살 같아.
아, 근데 이 색깔이 너무 예쁘네. 이 빨간 거에 이게 소스를 묻히니까 더 예쁘네.
왜 이거 추가는 없는 거지?
음.
난 이 소스까지 완벽해요.
이게 맛있다. 음, 맛있다.
음. 와, 이거 진짜 맛있다. 난 이게 일 등이다. 난 이게 일 등이야.
맛있다.
저도 너무 맛있다. 아구살이 약간 게살하고 대구살 딱 가운데 그 식감이잖아요.
약간 비슷하지.
와.
근데 이 튀김옷 자체가 맛있는데 그러니까 맛없는 두꺼움은 벗겨내거든? 이건 아니잖아. 이거 자체가 맛있잖아.
음.
와.
와, 이거 추가는 왜 없는 거지?
아니, 저 옆에 두 개나 더 있는데 뭐 또 추가를 또.
와, 이거 진짜 아, 이거 너무 맛있는데요?
아, 더 필요해요?
저 아구를 진짜 너무 좋아하니까.
너무 맛있다. 아, 좋아하니까.
야, 이거는 열 개 이상 먹겠다.
네.
아, 이건 계속 먹겠다, 진짜.
아귀 루즈는 따로 추가가 없는 거죠?
어, 루즈도 추가 가능하세요.
어? 가능하대요, 오빠.
그래도 맛만 보게 한 두 개 더 주세요. 예.
저도, 저도, 저도요. 네 개, 네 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즐겨봐 이 채널.